일단은 그 여드름 자체를 각개 격파 하나씩 하나씩 없애고, 그다음에 얼굴 전체로 한 번 하고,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쓸게요.
네.
두 가지로 할 거예요. 한 가지는 이제 바늘이 하나 달린 거 가지고 그 여드름 난 부위에 직접 찌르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얼굴 전체다 하는 건데, 이게 에너지가 가해질 때마다 조금 통증이 있어요. 찌르는 것보다는.
네.
할게요. 많이 아프면 얘기하세요.
네.
시작합니다. 지금도 아파요?
여긴 괜찮아요.
이거는 좀 괜찮아요? 큰 여드름 할 때가 아프구나. 이마 할게요. 다 된 것 같아요. 이건 얼굴 전체 하는 거예요. 할게요. 바늘로 찌르고 안에 이제 전류가 흐르는 거고. 인중 쪽은 안 나죠? 괜찮죠?
네.
이렇게 이 정도 하고, 그 다음에 이마 쪽으로 할게요. 이마 쪽은 좀 덜 아파요. 근데 이마 자체가 워낙 이제 살이 얇잖아요, 그쵸?
네.
그래가지고 바늘은 더 얇게, 작게, 짧게 들어가는데 아플 수는 있어요. 이마가 더 안 아프다는 말은 취소. 이마가 더 아플 수 있으니까 약하게 하는 거예요.
피부가 약간 예민한 타입인 것 같긴 하네.
네.
많이 아파하고. 이쪽 한 번만 더 할게요. 됐어, 여기까지만 합시다. 이렇게. 고생했어요.
지금 시술 직후라서 얼굴에 좀 열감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.
네.
화끈화끈하고 열감 있는 것 좀 가라앉혀주고요. 차가운 기계로 피부 전체적으로 진정 들어갈 거고, 그다음에 마무리로 모델링 팩까지 진행해드릴게요. 많이 아프셨어요?
네.
어떤 게 더 아팠어요? 처음 하신 거랑 두 번째 거랑.
처음이요.
처음 게 조금 더 아프죠? 두 번째 하신 거 같은 경우는 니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. 그래서 한 번에 침투가 되는데 처음 거는 일단 전류봉 잡아보실게요. 처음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드름 염증 있는 거나 이렇게 부분 부분적으로 바로 찔러서 들어가는 거라 아까 턱 부분에도 염증 좀 크게 있었잖아요.
네.
그래서 그런 데는 좀 많이 아프셨을 거예요.
네.
딴 데보다. 차가우세요. 오늘은 시술 직후라서 이제 선크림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으시고요. 집에 가셔서 재생크림 같은 거 좀 많이 발라주세요.
네.
그리고 일단은 지금 밀가루를 많이 드셔가지고 피부가 좀 뒤집어졌잖아요.
네.
당분간은 조금 힘드시더라도 식단 좀 바꿔서 좀 너무 자극적이거나 인스턴트 같은 거는 조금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네, 지금도 많이 뒤집어진 상태라 여기서 더 안 좋아지면은 염증도 심해질 것 같고 시술을 한다고 해도 자극이 많이 돼서 오히려 더 뒤집어질 수가 있거든요.
네.
그런 것만 조금 피해 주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좀 차가우세요.